그렇게 해서 지금 K가 문 앞에 있습니다. 우리 K를 좀 보여드리면 K의 이름은 C급 대기자 K. 근데 왜 지금 인사도 안 나눈 상태인데 왜 이렇게 관계가 깎여 있죠? <laughs> 우리 K의 외모를 보여드리면 일단 되게 폭탄처럼 만들려고 노력은 했지만 <laughs> 약간 드라마에서도 보면은 뭔가 이런 되게 굵은 뿔테 안경을 끼고 머리가 완전 이런 막 폭탄머리 같은 걸 하고, 지금 잘 보이실진 모르겠는데 여기에 되게 꺼뭇꺼뭇하게 약간 수염도 있거든요? 근데도 사실 살짝만 스타일링 바꿔주면 굉장히 멋있는 <laughs> 얼굴이라는 게 좀 감춰지지 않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 K를 위해서 옆집 사는 릴리가 K를 스타일링을 좀 해줘 보려고 하는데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시면 아시겠지만 새로운 남자의 등장의 냄새가 나지 않나요? <laughs> 맞습니다, 여러분. K는 제가 남주로 생각을 하고 심어둔 심이고요. 이제 릴리 바로 옆집에 이사와서 지금 릴리가 여기 살고 있고 K는 이쪽 집에 살고 있거든요. 옆집에 이사를 왔는데 K는 엔터테인먼트 직업군에서 현재 C급 대기자로 일을 하고 있는데 뛰어나지 않은 외모 때문에 만년 C급 대기자인 그런 설정이고요. 항상 자신감이 없고 옷도 되게 못 입는 이런 K가 로니와 함께 진행했던 릴리의 패션 기사를 보고 이제 K가 용기를 내가지고 릴리네 집에 찾아온 거고요. 일단 릴리가 먼저 K한테 재밌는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집에 들어왔지만 용기 내지 못하고 계속 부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K씨 안녕하세요. 저 알죠? 저 보고 오신 거라고요? <laughs> 지금 K랑 사이가 좀 나쁜데 왜 나쁜지 모르겠거든요?
Dabishi Slekum?
K씨, 그 빨간 안경은 뭐예요? 컨셉이신가? <laughs> 릴리님 잡지에서 봤어요. 너무 멋지셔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Beamy.
지금 릴리 집에 스타일링을 해줄 수 있는 화장 도구랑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샌미슈노 스튜디오 있잖아요. 릴리가 항상 로니랑 사진 찍는 거기 스튜디오 그쪽에 가가지고 K를 한번 스타일링을 해줘 보려고 합니다. 일단 K랑 그룹으로 같이 묵고, K씨 지금 저녁 10시 반이긴 한데 시간 괜찮으시죠? 같이 이동 한번 해요.
아니, 제가 K를 평상복만 지정을 해주고 왔는데 지금 아마 겨울옷을 입은 것 같거든요? 근데 <laughs> 아주 컨셉에 충실한 친구네? 제가 너무 싫어하는 이 피어싱까지 끼고 이 옷은 뭔가요? 목 너무 답답해 보인다. <laughs> 빨리 K를 너무 스타일링을 해주고 싶습니다. 여기 스튜디오 1층 구석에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줄 수 있는 방이 있더라고요. 이건 제가 만든 건 아니고 다운받았을 때부터 이 부지에 이게 설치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K한테 여기서 한번 헤어스타일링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려고요. 사실 요거는 그냥 하는 거고 제가 카스창 <laughs> 들어가서 바꿔주긴 할 건데 어쨌든 이거 하면 되게 귀엽거든요. 이거를 한번 해봅시다. 아니, 그냥 벌써 웃겨. <laughs> 이 머리보다 웃긴 게 나올 수 있을까? K씨 머리 좀 자를게요. 아유, 머리가 너무 엉키셨네.
Tabu. Uvane Barawa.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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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러분. 아니, 잠깐만. 근데 저 리본은 조금 극혐이긴 한데요. 헉? 이렇게 짧은 머리 하니까 이렇게 잘생겼어?
Gabafa Hazoya. Jensiba Daru Lepatau.
K씨, 머리 왜 안 잘라요? 당신은 무조건 짤머를 가야겠습니다. 일단 저 액세서리 좀 빼고요.
Tabu.
<laughs> 와, 진짜 안경 벗고 머리만 이렇게 바꿔도 인물이 사네, 인물이 살아.
Warba. Yaba.
아까랑 다른 머리긴 한데 이 머리도 괜찮다. 케이씨 그 폭탄머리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요?
Uvane Sabah.
근데 요 머리는 너무 2대8이긴 하다. <laughs> 오, 이렇게 앞으로 올린 스타일은 어떠세요?
Tabu.
이것도 괜찮은데요?
Gabafa Hazoya.
인물이 사네요.
Jensiba Daru Lepatau.
K씨는 무조건 짧은 머리를 해야 돼요. 어쨌든 다시 원래 머리로 돌려드렸고요. 제가 카스창 들어가서 예쁘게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카스창으로 들어왔고요. 우리 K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K는 짧은 머리를 할 거고 안경도 벗겨줄 거예요. 제가 만지는 거긴 하지만 우리 릴리가 스타일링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한번 예쁘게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씨 일단 이 극혐스러운 안경을 좀 벗읍시다. 이 안경만 벗어도 얼마나 잘생기셨는데요. 눈이 이렇게 예쁘시면서 저런 이상한 안경 다시는 쓰지 마시고요. 지금 눈썹이 조금 지저분하거든요? 눈썹 좀 깔끔하게 이런 스타일 어떠세요? 아니면 이런 스타일? 이런 눈썹도 잘 어울리시는데요? 약간 눈매가 날카로우시니까 이렇게 좀 깨끗하게 정돈된 눈썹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수염도 거뭇거뭇하게 있어가지고 얼굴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시거든요? 깨끗하게 레이저 제모도 해드리겠습니다.
짠! 이렇게 제모만 해도 얼굴이 얼마나 깨끗해요. 그리고 머리는 어머머, 이렇게 짧게만 해도 얼마나 잘생기셨어. 이런 머리도 너무 괜찮고, 이거는 조금 느끼하다. <laughs> 이거 말고 <gasps> K씨, 이 머리 어때요? 약간 날카로운 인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여기 완전 지금 거의 자대고 잘랐죠? <laughs> 엄청 잘생겨 보이세요. 이렇게만 해도. 머리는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K님, 딱 봐도 몸이 좋으신데 이런 옷은 대체 어디서 사는 거죠? 이 검정색 니트 너무 잘 어울리시거든요? 완전 K님 맞춤형이다, 맞춤형. 그리고 바지는 그냥 무난하게 청바지 입읍시다. 약간 블랙진 같은 거 입으시고, 그리고 신발은 이렇게 깔끔한 샌들 신읍시다. 괜찮네요. 짜잔! 이렇게 해서 우리 C급 대기자 K를 스타일링을 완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K의 이름이 너무 슬퍼요. C급 대기자 K. 뭔가 이름부터 자신감이 없어 보여가지고 우리 K의 이름을 자신감 있는 K로 <laughs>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K씨, 이제 이상한 거 입지 마시고 제가 스타일링 해준 대로 요거랑 비슷하게 입고 다니세요. K씨 한번 봅시다. K씨 스타일링 완전 찰떡이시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제부터 이러고 다니셔야 돼요. 저희는 이미 K의 직업에 대해 알지만 릴리는 아직 K 직업을 몰라가지고 직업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K씨 아까 들었는데 직업이 뭐라고 하셨죠? 릴리는 K가 라임라이트의 C급 대기자인 것을 알았습니다. 아니 K씨 근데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왜 나가세요? 어머, 뭐야? 여기 뭐 파티 있어요? 오늘 사람들 되게 많이 올라와 있네? 어쨌든 K씨는 좀 놀다가 가고 싶으신가 봐요. 우리 자신감 있는 K씨. <laughs> 어쨌든 우리 릴리는 피곤하니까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K씨 그러면 재밌게 놀다 가세요. 어머, 여기 모건씨도 와있네? <laughs> 오늘 파티가 있나 봐요. 우리 릴리는 집에 돌아왔고요. 지금 릴리는 논리 1권 책을 읽고 있습니다. 여기 릴리 침대 옆에다가 책장을 사줬고 여기 책장에는 논리 2권이랑 논리 3권을 구매를 해놔줬어요. 논리 레벨을 키울 수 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우리 회사에서도 <laughs> 사람들이 책을 다 밖에 집어 던져놔서 찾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우리 릴리가 이제 책을 좀 가지고 다니면서 논리 기술을 좀 쌓으려고 해요.
트렌디에서 옷도 잘 팔리고 그림도 엄청 잘 팔리고 있지만 어쨌든 패션 디자이너 직업군에서 10레벨을 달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 릴리는 패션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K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우리 릴리의 잡지도 <laughs> 이렇게 사서 오븐 위에 올려놨어요. 근데 너무 웃긴 게 제가 이 잡지를 recolor를 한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화질이 좋을 줄 알고 저 글씨 나름 되게 고민해서 썼단 말이에요. <laughs> 막 브린들턴 베이에서 옷 장사를 하다가 망해서 샌미슈노에 올라와서 치타 패션 회사에 취직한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식으로 글을 엄청 열심히 썼는데 깨져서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가나다라 마바사 써도 됐을 뻔했어요. <laughs> 어쨌든 우리 로니가 너무너무 고맙게 릴리를 인터뷰를 해줘가지고 릴리의 커리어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이런 인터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로니는 진짜 진짜 고마운 친구야. 지금 릴리가 또 페리가 침대를 긁고 있어가지고 긁지 말라고 훈계를 했는데 우리 페리가 드디어 배웠어요. 가구를 긁지 않는 법을 드디어 배웠다고 합니다. 아이고 우리 똑똑한 페리, 이제 가구 긁으면 안 된다. 요거 긁어 요거. 이거 긁는 거 사줬잖아. 릴리는 일 가기 전까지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소파에서 페리랑 같이 잠에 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페리 진짜 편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와, 여러분 지금 릴리 출근했고요. 지금 수익 명세서가 도착을 했는데 거의 450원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이 3개인데 치타 패션에서 첫 번째 스프링 서머 콜렉션 공개 이거랑 메이크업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릴리가 알려준다 화장 잘하는 꿀팁 5가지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비 오는 날에 한번 회사 놀러 간 적이 있었었는데 그거는 영상에 넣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냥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비 올 때 오히려 화사하고 화려하게 입어요. 릴리의 패션 꿀팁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렸었었는데 이 영상이 돈이 제일 많이 들어왔네요. 164원. 그래서 거의 지금 450원, 제가 목표하던 거의 500원 가량이 들어왔는데 또 500원 들어오니까 <laughs> 하루에 1,000원씩 들어왔으면 좋겠고 또 1,000원 들어오면 2,000원 들어오고 싶고 이런 게 사람의 욕심인가 봐요. 욕심이 끝이 없어. 지금 또 페리 뭐 하나 보고 있는데 우리 페리는 릴리 출근하면 꼭 자더라? 어머, 말하니까 딱 깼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우리 또 뭐 왔는데? 아, 청구액 또 왔네요? 아, 이놈의 청구액은 진짜 내 돈에도 끝이 없네. <laughs> 어쨌든 릴리 돌아와서 이 청구서 내야겠어요.
<gasps> 여러분, 뭐야? 아, 논리기술 올렸더니 승진한 거구나. 릴리가 개인 조수로 승진을 했어요. 저 진짜 아예 승진 오늘 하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우와, 릴리야 벌써 개인 조수야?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드디어 일이 터졌습니다. 매장을 관리하며 열심히 일을 하던 창문 밖을 애석하게 바라보며 뉴크레스트 패션 위크에 대해 공상하지 않고요. 어느 날 이름 있는 고객 한 명이 당신을 눈여겨보고 헉! 어머머, 저번에 그 디자이너 아니야? 개인 조수로 들어와 달라 부탁합니다. 어쩌면 당신이 재단한 양복이 감탄을 살 수도 있고, 어쩌면 그의 사진가 지인 중 한 명이 당신의 아름다운 외모를 발견할지도 모르죠. 이것이 흥미진진한 무언가의 시작이길 바랄 뿐입니다. 헉! 여러분, 그리고 다음 승진이 아마추어 모델, 패션 인턴, 소셜 미디어 매니저 이렇게 세 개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진정한 패션 디자이너로서 첫 출발입니다. 헉! 이제 더 이상 허드렛 일이 끝났어, 릴리야. 우와, 우리 릴리 진짜 너무너무 대견해. 진짜 우리 릴리 너무 멋있다. 우리 패션 인턴 되면 옷도 바뀌려나? 아, 이제 카리스마 레벨 5를 달성을 해야 하고 논리 레벨을 4레벨을 달성을 해야 되네요. 아, 진짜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오늘 또 밖에 나가서 그림 팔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밖이 좀 우중충하거든요? 오늘은 또 5번째 컬렉션 옷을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5번째 사진을 찍으면은 벌써 첫 번째 줄이 완성이 됩니다. 우리 그러면 오늘도 스리프티 가서 옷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머, 어떡해. 스리프티로 이동했는데 K가 집에 놀러 왔었나 봐요. <laughs> 갑자기 저기요, 심심해서 그러는데 잠시 같이 놀래요? 이런저런 수다를 떨어도 되고 당신이 원하는 일을 해도 됩니다 했는데 릴리 이미 스리프티 왔는데? <laughs> 아, K를 이쪽으로 초대해볼까? 근데 뭔가 이렇게 보니까 로니랑 K랑 좀 되게 닮았다. <laughs> 그쵸? 저 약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나 봐요? <laughs> 약간 까무잡잡하고 좀 짧은 머리를 좋아하나? 어쨌든 우리 K를 여기에 놀자고 한번 초대를 해볼게요. K씨 제가 연락을 못 받고 스리프티에 와버려서 K씨도 이쪽으로 오세요. 뭐야? 랭그랩 말콤 이거 우리가 만든 옷이잖아. 아, 남자가 입어도 예쁘네. <laughs> 잘 어울리시네요. K 왔다, K 왔다. 여기도 있어요. 얘 소피아 아니야? 비역센 소피아 맞네. 로커라면 all black look을 입었습니다. 근데 소피아는 심지어 패션 매니아인데 우리 옷을 입었어요. 와, 역시 옷을 좀 잘 아시는 분이구나. 패션 매니아가 우리 옷 입고. <laughs> 우리 여기 빈티지 카페 주인한테 오늘 트렌드도 한번 물어보자. 패션 트렌드 이야기하기. 엘로이즈님, 지금 인기 있는 스타일이 뭐예요? 로커 트렌드의 인기가 시들하네요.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2명이나 입었는데요? 어쨌든 이번에는 어떤 트렌드가 인기가 많은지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인기가 없는 트렌드를 알려줬어요. 그러면 그냥 우리 멋대로 만들어 봐야지.
<gasps> 여러분, 모드 제대로 깔렸나 보다. 옷 진짜 많이 나와요. 대박. <laughs> 원래 이거 스크롤 진짜 한 줄 정도 내리는 정도로 되게 조금 있었거든요? 진짜 많이 생겼다. 어머머, 웬일이야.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옷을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이번에는 약간 커리어 우먼 룩 같은 거 어때요? 되게 약간 정장틱하면서 일 엄청 잘할 것 같은 그런 멋있는 커리어 우먼 룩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와, 하의도 진짜 많이 생겼다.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이거 모드 짱이다. 모드 알려주신 구독자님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쉽게도 CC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옷이 많이 늘어난 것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아, 뭔가 색깔이 딱 맞는 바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바지가 약간 넉넉한 바지를 입고 싶어가지고 좀 이 바지가 좀 슬랙스 같고 통도 넓고 색깔도 그나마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바지는 요걸로 해주고, 와, 신발도 진짜 많이 생겼어. 너무 좋아요. 신발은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검정색 힐을 신겠습니다. 뭔가 이 옷에는 약간 이런 안경 같은 게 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안경도 쓰고, 목걸이는 그냥 요 은색 목걸이? 은색 하트 목걸이 요거를 해주고요. 짜잔, 요렇게 다섯 번째 옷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번 룩의 이름은 일장 룩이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나 설명충이라서 일장, 일을 잘한다는 뜻 룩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일장 룩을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옷도 스타일리시 스타일이네요. 이번 건 좀 그래도 스타일리시한 것 같은데? 요렇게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릴리 배고파? 헉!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시켜놨어? 죄송한데 좀 먹어도 될까요? <laughs> 초코폼 초코우유 버블티래. 너무 맛있겠다.
Quinarb Flizaquab.
우리 초코우유 버블티를 누군가 시켜놔서 혹시 K가 시켜놨나? 대신 좀 먹습니다. 이거 먹어도 배고픔 올라가나? 배고픔 올라간다. 다행히 배고픔이 올라가가지고. 헉, 벌써 다 먹었어? 그러면 여기 지금 시켜놓고 그냥 간 거 같으니까 이 망고랑 딸기 말차 라떼 버블티. <laughs> 아니, 주문만 해놓으시고 그냥 가셨네. 너무 고맙게. 어쨌든 우리 릴리가 만든 일장룩을 한번 봅시다. 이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오, <laughs> 정말 색다로운 스타일이긴 하네요. 아, 근데 색깔이 아예 똑같을 순 없구나. 살짝 바지색이랑 위에 색이랑 조금 다르긴 해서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또 새로운 스타일이니까 요렇게 약간 교생 선생님 같은 룩을 <laughs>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께서 알려주셨는데 이게 의상 제거를 꼭 해야 된대요.
이거 의상 제거를 안 하면은 계속 샤워할 때도 입고 잘 때도 입고 운동할 때도 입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의상 제거를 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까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어머! 이거 우리 그거잖아. 이게 왜 스타일리시 룩? 아니, 이 사람 늑대인간 그 남자 청소년인데 남자애가 입었네? 아, 역시 패션에는 이런 게 구분이 안 되는 건가?
Vadish.
근데 또 늑대인간이 입으니까 진짜 웃긴다, 그쵸? 그래요, 예쁘시네요. 잘 입고 다니세요. 어쨌든 사줘서 고마워요. 릴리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여름이 돼가지고 우리 릴리가 여름 옷을 입었어요. 우리 릴리 여름 옷도 진짜 너무 예쁘죠? 헉, 근데 뒤에 하늘 봐. 아이고. <laughs> 릴리는 오늘 424원을 벌었습니다. 우와, 릴리 이제 돈 잘 번다. 하루에 424원 버네? K다, K. K 한번 인사해볼까? 승진에 대해 말하기. K씨 저 개인 조수 됐어요. <laughs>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네. 친밀한 메뉴에 반려동물 자랑하기가 있거든요. 근데 K가 고양이 애호가예요. 그래서 우리 K도 저번에 들어보니까 고양이를 입양할 마음이 있다고 했는데 우리 페리 보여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 마침 페리가 또 너무 귀엽게 여기 옆에 나와 있어. <laughs> 지금 우리 릴리가 긴장한 상태여서 이렇게 짜증내는 것 같지만 <laughs> 여기 우리 고양이에요. 우리 페리예요, 페리. 진짜 귀엽죠? <laughs> 아, 너무 귀엽게 K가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페리를 예뻐해 줍니다. 그리고 릴리랑 K랑 이렇게 좋은 친구가 됐대요. 와, 이렇게 짧은 시간에 바로 좋은 친구가 됐네요. K 스타일링을 해줬더니 아마 K가 릴리한테 되게 고마움을 느껴가지고 이렇게 빨리 친해졌나 봐요. 릴리 어디가? 릴리 갑자기 밖으로 나가는데요? 릴리 진짜 어디가?
Uchima Golarga Slonkim. Bima Kapoy.
헉, 릴리야, 너 뭐해?
Pelka.
클래식 바닐라 컵케이크 먹기? 아니, 릴리야. <laughs> 왜 바닥에 떨어져 있는 컵케이크를 갑자기 주워 먹는 거야? 어떻게 저 밖에 있는 거를 봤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릴리는 이렇게 바닥에서 <laughs> 컵케이크를 주워다 먹는데 제작자가 피자즈 팬이야? <laughs> 너무 웃기네. 페니가 혹시 우리 집 앞에 두고 간 건 아닐까? 케이씨, 왜 갑자기 윗몸 일으키기를 하세요? 설레게? <laughs> 우리 케이씨한테 싱글인지 한번 물어볼까? 케이씨 혹시 얼마 전에 이사 오셨는데 뭐 고향에 여자친구라도 있으세요?
릴리는 K가 싱글인 것을 알았습니다. 아, 여자친구 없으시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물어봤어요. 릴리야, 근데 너 일단 이거 빨리 옷 갈아입어. 지금 이거 입으면은 화장이랑 다 벗겨져 있는단 말이야. 원피스 입자, 원피스. 데이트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예쁜 옷을 입고. 우리 K한테 아파트 열쇠 줄게요.
Shabashu Kanui.
우리 옆집이니까 언제든지 와서 페리랑 놀라고.
Apollo Chaba. Keldo Dobishi.
그리고 또 K는 나쁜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Fuma Songzomog. Bani.
Tunkupu.
K씨 열쇠예요. 언제든지 집에 놀러오세요. 와서 우리 페리랑 놀아도 돼요. K는 갑자기 영화 보다가 이제 집에 간대요. 안녕히 가세요, K씨. <gasps> 여러분, 갑자기 밖에 비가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오, 나무 흔들리는 거 봐요. 진짜 무섭게 온다. 장마철인가? 헉, 번개까지 쳐. 여러분, 이 1장 룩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지금 열광도가 저조함이거든요? 그런데 이 옷을 입고 룩 홍보를 할 수 있대요. 트렌디에서. 저는 지금까지 소셜 버니로 홍보를 했었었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홍보를 하고 있었어요. <laughs> 어쨌든 릴리 이거 일단 입어본 다음에 옷을 이렇게 입고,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은근히 잘 어울려요. 그쵸? <laughs> 귀여워. 그리고 여기 트렌디 어플에서 현재 룩 홍보하기 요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아는 게 없어요. <laughs> 아, 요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잠시만! 뭐 알람이 떴거든요? 탁월한 패션 감각을 선보인 덕분에 릴리의 팔로워가 34명이 늘었습니다. 오, 이렇게 룩 홍보하니까 34명이나 늘어나는구나. 우와, 뭐야? 그리고 릴리는 트렌디에 피팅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 의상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서 의상 열광도가 상승했다는데요? 저조함인데요? 저조함이잖아요. 왜 거짓말해요? 또 할 수 있나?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laughs> 한 번 더 해봅니다. 뭐야, 이거 계속하면은 팔로워 엄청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이 의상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서 의상 열광도가 상승했다고 하는데 저조함인데요? 어쨌든 이 1장 룩을 저번에 1,000원에도 팔렸잖아요. 너무 노양심인가요? 아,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은 살 수도 있어. 2,000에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뭐 열광도 상승했다니까 한번 기대해 볼까요? 2,000원에 올려봤고요. 이거 새로운 무드렛이다. 성장하는 패션 제국, 트렌디에서 의상을 홍보했기 때문에 이 힙패션은 온라인 패션 세계 전반에 걸쳐 폭넓은 관심을 끌고 있으며 상당한 투자 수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정말? 릴리는 자신의 패션 영향력이 시시각각 커지는 것을 느낍니다. 헉! 우와! 아, 우리 릴리 막 잡지에도 나오더니 진짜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있나? 왠지 설렌다.
2,000원에 팔릴 것 같은 느낌이야. 릴리 이제 5분 후에 출근하는데 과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laughs> 승진 과제도 안 하고 1일 과제도 안 했어요. 근데 개인 조수 돼도 이 옷이네? 아무래도 계속 저 옷을 입는 것 같으니까 오늘 릴리가 퇴근하고 나면은 제가 릴리의 옷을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새로운 선택지가 떴습니다. 뉴크레스트 패션 위크. 릴리는 뉴크레스트 패션 위크에 참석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패션 세계에서 가장 신나는 특별한 일주일이지만 공교롭게도 릴리가 계획하기로 했던 친한 친구의 생일 파티와 겹쳐버렸습니다. 아, 일이냐 친구냐 그거구나. 릴리는 집에 남아 약속했던 친구의 생일 파티를 계획할까요? 아니면 패션 위크에 참석할까요? 평소에 저라면 친구의 생일 파티를 챙겼겠지만 뭔가 우리 릴리는 패션에 대한 열정이 아주 아주 높은 친구이기 때문에 왠지 패션 위크를 참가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거 해도 막 친구랑 관계 깎일 것 같지 않거든요? <laughs> 이거를 해야 왠지 성취도가 올라갈 것 같아. 패션 위크에 한번 참석을 해보겠습니다. 뭐야? 성취도가 약간 감소했어. 아, 이거 약간 반전 있는 거를 선택해야 되나? 릴리는 뉴크레스트 패션 위크에 참석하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친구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녀는 죄책감 때문에 패션위크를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참석한 것을 그저 후회하게 됩니다. <laughs> 그 친구가 누구였을까? 어쨌든 정말 어이없게 성취도가 약간 감소를 했습니다. 좀 아쉬운 선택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릴리의 출근 룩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 옷만 입어가지고 약간 패션 회사에 잘 어울리는 그런 옷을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변신 완료. 여러분, 우리 릴리 컨셉 아시죠? 화려하고 too much하고 정말 과한 직장 룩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이렇게 회사를 출근하는 사람? <laughs> 일부러 조금 더 과하게 해봤거든요. 선글라스도 끼고 샤넬 귀걸이인데 우리 릴리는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 짭 귀걸이를 꼈습니다. <laughs> 지하상가에서 산 10,000원짜리 귀걸이고요. 원래 처음에는 약간 그냥 와이셔츠랑 치마 같은 거를 입었었는데 뭔가 우리 릴리는 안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면서 엄청 과하게 입었는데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laughs> 홀터넥 니트 나시 같은 거를 입고 이제 바지는 진짜 세상 화려한 이런 바지를 입었고요. 양쪽에 이제 팔찌랑 시계 같은 것도 차줬습니다. 어쨌든 릴리의 출근복을 이렇게 멋지구리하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진짜 멋있죠? <laughs> 아, 진짜 아쉬운 게 약간 트렌디 패션룩 만들기 할 때 이런 식으로 CC템으로 만들고 싶은데 아직까지 CC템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은 없어가지고 그래도 뭐 이렇게 일상복은 입을 수 있으니까. 릴리야, 너 이렇게 출근하면 사람들이 다 너 연예인으로 아는 거 아니야? <laughs>